안녕하세요, 파일코인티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가총액부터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하루 동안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고, 이더리움도 오 퍼센트, 에이다가 오늘은 그래도 조금 많이 올라준 게 보이고요. 어, 시바 이누, 이 코인 중국 밈코인이죠. 밈코인. 장난으로 만든 코인인데 오늘 하루 만에 사십사 퍼센트, 일주일 동안에 삼백칠십이 퍼센트. 얘가 왜 이렇게 올랐냐면, 시바이누 얘가 왜 이렇게 올랐냐면 <laughs> 일론 머스크가 어, 집에 있는 진돗개, 진돗개를 이름을 플로키라고 지었고, 이게 어, 시바이누다. 사람들이 이렇게 막 계속 몰고 가니까, 이런 머리를 하고 가니까 이 시바이누 코인이 이만큼 올라버렸습니다. 만약에 이게 일론 머스크가 나와가지고 도지코인이다 이렇게 했으면 도지코인 수직 상승했겠죠. 날라갔겠죠. 근데 저거는 <laughs> 시바이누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장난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현재 파일코인은 하루 만에 그래도 육 점 이 퍼센트, 어제 팔만 이천 원 정도 했는데 오늘 팔만 칠천 원까지 이렇게 올라줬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그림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이십오 위에 있습니다. 잘 진행 중에 있고 차근차근 잘 진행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일주일 동안 삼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굉장히 많이 올랐죠. 비트코인은 오르는데 왜 알트코인이 안 오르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면 알트코인은 이제 눈치 보다가 차근차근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은 비트코인이 계속 이렇게 많이 올라주면 올라줄수록 훨씬 더 좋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뉴스가 또 나왔네요. 파일코인 뉴스. V.14 초콜릿 업그레이드가 곧 시행이 될 예정이고요. 현재 파일코인의 가격은 팔만 칠천 원 시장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 일주일 후가 되겠죠. 이제 파일코인의 연감기 일 주년이 됩니다. 일 주년. 파일코인 네트워크가 시작이 된 지, 채굴이 시작이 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이다. 이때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쭉 진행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 해시 레이트가 십이 엑비바이트를 돌파를 했는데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아직 많이 부족해요. 이십 년 동안 일 요타바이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일 요타바이트는 지금 십이 엑사바이트가 있습니다. 십이 엑사바이트인데 이게 천 엑사바이트가 돼야 일 제타바이트가 됩니다. 지금 전 세계 데이터는 구십 제타바이트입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고 있어요. 그 이 구십 제타바이트가 천 제타바이트가 돼야 우리가 이야기하는 파일코인 네트워크가 이야기하는 일 요타바이트에 도달을 합니다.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사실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이십 년 동안 일 요타바이트를 만드는데 지금 현재 일 년 동안 십이 엑비바이트를 만들었다. 한참 부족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음, 좀 빨리빨리 뭔가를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거는 이제 프로토콜 랩스가 어떠한 정책을 가지고 어, 수많은 스토리지 제공 업체들에게 어, 어떠한 인센티브를 줄 것이고 이런 부분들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리고 이제 브이 십사 초콜릿 업그레이드가 시작이 됩니다. 시월 말부터 십일월 초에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막 그렇게 대규모 업그레이드는 아니고요. 그래도 V가 들어가면 굉장히 큰 업그레이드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역시 파일코인 블로그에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음, 한번 좀 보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현재 이제 십이 엑비바이트를 달성을 했고 지금 삼천삼백육십이 개의 어, 스토리지 제공 업체가 어, 지금 참여를 현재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New project, 새로운 프로젝트를 사백육십오 개를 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개발자들도 굉장히 많이 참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다 중요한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 여기 초콜릿 업그레이드 보시면 파일코인 프로토콜 및 스토리지 제공업체의 사용자 경험을 개선으로 어, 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보고, 스토리지 제공업체가 어떻게 하면은 더 기업과 기업과의 계약을 좀 더 잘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업데이트가 눌러보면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서 한 번쯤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들어가서 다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직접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은 브이 십사 업데이트가 어 이제 곧 진행이 된다. 그리고 이제 섹터 대체, 섹터 대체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정확하게 나오진 않는데 그래도 조금 이런 부분들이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블로그에 오시면 이런 부분들 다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 어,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티비씨씨 연합풀 그리고 파이온 뉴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일산의 엑스알, 브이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증강현실 이렇게 쓰고 브이알 쓰고 이제 진짜 우리가 콘서트에 와 있는 것처럼 하는 그런 스튜디오죠. 이제 케이팝 스튜디오가 일산에 구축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시월 달에 어, 티브이씨씨와 그리고 티비조선 유명하죠. 그리고 케이팝 콘서트를 할 예정입니다. 이런 어, 콘서트를 계속 하, 이런 부분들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결론은 데이터 기업의 데이터 계약입니다. 계약. 이런 부분들을 체결하기 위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현재 계속 진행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잡지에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비비알이라고 하는 어, 블록체인 비즈니스 리뷰라고 해가지고 시월 달에 이제 나왔는데요. 메타버스 디지털 신대륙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 또 우리 음, 여기 보시면 블록 데이터뱅크하고 이 파이온 프로젝트 우주넷 이렇게 연관이 되어 있죠.
어, 많이 있어요. 티비씨씨 이렇게 웹 삼 점 영 시대에 막을 연다 해가지고 저희가, 어, 팔월 달에 큰 행사를 하나 했죠. 그래서 여기에 또 이렇게 잡지에 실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여기 나와 있죠. 케이팝 인기 척도에 제일 중요한 거는 검색이 돼야 되잖아요. 이 검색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거를 데이터를 넣으면 좋겠죠. 이 저장 공간에다가 사람들이 많이 찾는 영상이나 뭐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저희는 하기 위해서 일단 케이팝으로 구도를 잡고 현재 열심히 진행 중에 있다. 여기 엑스알 스튜디오를 구축했고 향후 대형 스튜디오도 구축할 계획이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현재 진행이 잘 되고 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좀 중요한 부분이죠. 어, 파일코인 티비 뉴스죠. 광주의 센터, 어, 이제 설계 도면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인테리어 시공을 하러 갑니다. 그래서 저, 저 같은 경우도 다음 주, 어, 월요일 날 이제 내려가서 화요일 날, 어, 이제 이 시-, 인테리어에 대해서 보고 이제 올라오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 실사, 실평, 서른 평인데요. 이제 실평수는 스물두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이제 들어오는 여기가 입구입니다. 여기가 입구, 광주센터 이제 입구입니다. 여기는 이제, 어, 누구나 사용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정보를 내가 좀 받고 싶다, 우리 파이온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다, 그리고 파이온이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오셔서, 대신 이제 사전에 연락은 주셔야겠죠. 오셔서, 어, 참여할 수가 있고요. 정보를 많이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테이블이 이렇게 놔져 있습니다. 딱 들어오면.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래도 강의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건 지금은 이제 사용하지는 못하지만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어, 이제 잠잠해진다 라고 생각하면은 이 강의장도 활용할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정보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희가, 어, 광주에 거점이 없어서 사실 굉장히 좀 불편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서울 저희가 가산에 아이디씨 센터가 있고, 그 다음에 언주에 어, 사무실이 크게 있습니다. 이러한 사무실이 크게 있는데 이게 이제 광주에 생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라도 광주에 계신 분들이 많이 활용을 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구도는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렇게 바꾸고 강의장이 이렇게 앞으로 가고, 이건 이제 방입니다. 이건 제 방이 되겠죠. 이쪽으로 와서 이제 브이아이피들 이제 미팅을 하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여기는 이제 소규모 미팅을 할 수 있는 이렇게 지금 현재 설계 도면이 나와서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저도 빨리, 음, 오픈이 돼서, 어, 우리 어, 수많은 이제 투자자분들, 그 다음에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많은 정보 그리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을 해드리고자 어, 좀 잘 진행을 하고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따로 이제 오픈이 되는 날은 날짜는 따로 공지를 드려서 오실 분들은 사전에 미리 꼭 연락을 주시고 오시면 좋은 정보, 그리고 회사 대표님도 한번쯤 어, 만나볼 수 있는 이런 기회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드린 거 이제 곧 있으면 V 십사 업그레이드가 시작이 된다. 그리고 파일코인 가격은 계속 우상향하고 있다. 십이월 정도 되면은 그래도 이십에서 삼십 정도는 가지 않겠냐라고 하는 게 저의 생각이고, 저는 이십오만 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이제 영감기 그리고 업그레이드 그리고 파이온에서 시월 달에 행사하는 거, 그리고 시월 달에 또 광주 센터가 오픈이 되는 거, 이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